안녕하십니까. 창원시장 허성무입니다. 육백 년 전통 한가위 민속축제인 경자년 마산만날제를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되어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먼저 한 해 동안 준비한 다양한 예술 공연을 영상으로나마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해주신 윤형건 마산만날제 운영위원장님과 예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산만날제는 고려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애틋한 모녀간의 상봉 전설로 만들어진 한가위 민속축제입니다. 하지만 이번 추석은 고향과 친지 방문을 자제하고 소중한 가족을 지키고자 우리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코로나 확산 예방을 위해 노력한 명절을 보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아쉬운 마음을 가득 담아 마산 만날제 운영위원회가 준비한 온라인 만남주간 이십여 개 공연은 그동안 힘들고 지친 시민들을 위로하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 번 더 일깨우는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길어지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힘드시겠지만 물러서지 않고 슬기롭게 이겨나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앞으로는 우리 시는 비대면 공연 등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로 시민 여러분을 만나뵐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경자년 만날제 예술 공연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